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임신 중에 자궁근종을 발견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임신 전에 자궁근종이 있는 것을 아는 경우도 있고, 또는 이제 임신을 해서 우리가 검사를 하러 갔는데 근종이 있는 것을 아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근종이 있을 때 보통 우리가 태반이 완성되게 되는 이제 임신 16주차, 그러니까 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까지는 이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이제 분비가 되면서 우리가 근종도 많이 이제 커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아이도 커지면서 이제 근종도 커지게 되는데, 그 이후에는 그렇게 극도로 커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임신 중에 근종이 있을 때 초반에만 잘 임신 유지가 된다면은 뒤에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이가 자라는 속도가 훨씬 크기 때문에 초반에는 우리 태아가 작으니까 이 근종하고의 어떤 그 공간을 점유하기 위해서 서로 이제 경쟁을 하겠지만, 그 이후에는 4개월 이후에는 아이가 자라는 속도가 훨씬 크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근종을 치료하는 한약재들은 우리가 혈액의 흐름을 굉장히 빠르게 하고, 흔히 이제 혈액이 뭉쳐있는 혈액을 깨트린다 그래서 파혈이라고 합니다. 그런 공격적인 약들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신 중에는 그 근종을 줄이거나 근종의 성장을 억제하기 위해서 일부러 한약을 쓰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신 중에는 이제 태아의 안전을 위한 그런 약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임신 중에 이제 출혈이 있거나 유산의 조짐이 있을 때는 우리 태아를 공고히 할 수 있는 그런 안태음이라는 약을 써서 임신의 유지를 하고, 이제 출산 후에 본격적으로 산후조리를 하면서 우리가 자궁근종을 공략할 수 있는 그러한 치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종이 있는 경우에 임신 중에는 있다고 해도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근종이 있어서 임신이 잘 안 되는 경우는 있지만 또 우리가 근종이 있어도 잘 또 임신이 되고 또 그 임신이 유지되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에 대한 치료를 받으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